자, 그래서 어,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요. 이제는 학교 가서 당장 끝나는 게 아니다. 평생 경력 시대. 자, 앞, 평생 경력 시대입니다. 씨디피라고 하는데 우리 어머님들 밑줄 좀 그으실래요? 씨디피. Career Development Plan. 평생 동안 우리 아이들이 경력을 관리해야 됩니다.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초등학교 때 한자 능력 따놓으면 나중에 이 아이가 공무원 되기 유리하다 그랬죠. 정보처리 기사 따놓으면, 정보처리 기능사 따놓으면 나중에 대학 갈 때 유리하다 그랬죠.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그러니까 그런 초등학교 때부터 자기 나름대로 경력을 씨디피라고 Career Development, 평생에 걸친 경력 개발을 준비해야 되는 것이 과정입니다. 진로 개발이라는 것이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, 자, 그래서 우리 어머님들 오른쪽에 보면 다 사다리같이 그림이 된 게 있죠. 찾았습니까? 사다리같이 그림이 된 게 있는데 이게 뭔가 하면요, 우리나라 학생들의 경력 개발을 총괄적으로 나타내는 그림이에요. 그것을 보면 제일 위에는 뭔가 하면 Career Exploration, 진로 탐색이라고 합니다. 자, 진로 탐색. 자, 우리는 지금 일 쪽에 오른쪽에 제일 밑에 그림을 보고 있거든요. 거기 몇 단계 사다리 같이 나오죠. 거기도 보면 진로 탐색이랍니다. 초등학교 단계는 진로 인식입니다. 진로 인식. 자, 적으실래요? 초등학교 단계는 진로 인식. 인식이란 게 영어로 뭐란가 하면 aware, awareness, 진로 인식이란 거예요. 진로 인식. 진로 인식은 뭔가 하면요, 돈이란 무엇이고 직업이란 무엇이고 사람은 왜 일을 해야 되는가 등등 이런 것을 알려주는 것이 어, 경제교육 차원에서 진로 인식입니다.